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hree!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네, 저희가 디스패치로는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래서 처음으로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바로 저희 모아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들을 모아 특별한 인터뷰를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20cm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데뷔 앨범의 Our Summer라는 수록곡을 좋아합니다.
저는 괴물을 살려두면 안 되는 걸까를 제일 좋아합니다. 들으면 뭔가 기분이 좋고 뭔가 여행 온 느낌?
요즘에 우효님의 민들레라는 노래 자주 듣고 있습니다.
김현우 선배님이 복면가왕에서 불렀던 가질 수 없는 너.
<laughs> 사실 전 미래에서 왔습니다. <laughs>
멤버들은 다들 저를 귀여운 사람으로 알고 있지만 알고 보면 섹시하다는 거.
숨겨진 섹시함 같은? 귀여움만 있는 게 아니다. 살짝 섹시함도 있는.
생각보다 더 잘생겼습니다.
저는 비밀이 없어요. 멤버들이랑 모든 걸 공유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힙한데 그렇다고 좀 너무 막 힙하진 않고 좀 단정하게 아니면 좀 과하게 입는 것도 좋아하고 안 가리고 입는 것 같습니다.
편하게 티 한 장, 추리닝 한 장.
요즘에 분식 진짜 자주 먹는 것 같고 도너츠도 핫도그 자주 먹는 것 같아요.
원래는 피자를 많이 좋아했거든요. 근데 닭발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닭발에 꽂혔습니다.
체리 빙수. 저는 되게 여러 가지 배달 음식을 도전을 하는데 빙수도 되게 여러 군데서 시켜봤는데 최근에 시킨 체리 빙수가 제 마음을 뺏어갔어요.
오늘 하루 종일 젤리를 먹다 온 것 같아요. 좀 잠 깰라고 뭐라도 시끄러졌다가 보니까 젤리만 두 봉지 먹은 것 같아요.
청포도 스무디 버블티를 먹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디스패치 HD 포토 촬영을 했다.
섹시한 편입니다.
조금 더 섹시한 편에 가까운 편? <laughs>
이야. <laughs>
역시 태어날 때부터 귀여워야지 귀여운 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말에 뭔가 받침을 이응이라고 붙여가지고 몬댕 뭔가 이런 식으로 하면 귀여움을 돋보일 수 있습니다.
저는 빨간색 머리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번 앨범에 또 하게 돼갖고 되게 기분 좋았습니다.
저 올백 머리 해보고 싶어요.
저는 올백이요? 올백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 파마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냥 생머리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좀 머리를 올리면 갑자기 나이가 좀 많아져 보여서 내린 머리면 다 좋습니다.
저 드라마 보는 거?
최근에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어요.
거의 한 10년 만에 드라마를 다시 보기 시작했는데요. 요즘 그 드라마에 좀 빠져가지고 또 다음 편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제 마음속 1위는 추노.
원래 보던 게 있었는데 그걸 다 보고 연준이 형이 추천을 해줬어요. 이태원 클라쓰 꼭 봐라 이래갖고 아직 1화까지만 못 봤는데 곧 볼 예정입니다.
쉰들러 리스트요.
저 음악 영화를 좋아해가지고 어거스트 러쉬라는 영화를 좋아합니다.
저 한강 좋아해요.
제가 본가가 안산에 있는데 중학교 친구들이랑 항상 이제 학교 끝날 때마다 갔던 분식집이 있었거든요. 그곳이 저는 되게 추억의 장소입니다.
레샤단. 민초가 싫어요.
민초죠. 민초단입니다. 일단 뭔가 깔끔하고 상쾌하고 그 기분이 좋아져요.
무대 위에서 퍼포먼스 할 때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그때도 막 환호성 듣고 하니까 더 열심히 무대를 하는 것 같아요.
땀에 젖은 머리를 촥 하고 넘길 때?
저는 뀨라는 별명 진짜 좋아하는데요. 뭔가 좀 부르기도 편할 것 같고 뭔가 들었을 때 사랑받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 팬분들이 말랑코라는 별명을 지어주셨는데 제가 코가 조금 이렇게 좀 둥그스름하게 생겨갖고 약간 저는 조금 컴플렉스였거든요. 근데 팬분들이 그걸 또 장점처럼 이렇게 또 말랑코다 귀엽게 꾸며주셔갖고 저는 그런 별명을 좋아합니다.
팬분들이 붙여주신 별명 중에 강이사님. 뭔가 이사는 아니지만 이사가 된 느낌이라.
그냥 뭐 턱걸이 하거나 좀 그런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운동을 진짜 진짜 싫어해서 근데 굳이 굳이 하나를 뽑자면은 워킹?
자신 있는 포즈요? <laughs> 뭘로 하지? 어떤 포즈를 할까? V를 많이 하니까 V로 하겠습니다.
취미 원래 딱히 없었는데 운동하면서 되게 운동에 재미 붙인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해도요. 최소 3번 이상은 검색하는 것 같아요.
아예 안 검색하는 날도 있고, 만약에 시상식 무대를 했거나 아니면 오늘 뮤비가 나왔거나 하면은 나온 다음부터 하루 종일 찾아봅니다.
저는 이모티콘이나 특수기호 같은 거를 거의 안 쓰는 편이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웃고 있는 이모지 있거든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볼 빨간 이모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보면 하트가 다양하잖아요. 저는 그 하트 색깔에 맞춰서 뭔가 올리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자주 하트 색깔을 바꾸거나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막 그냥 이런 식으로 뭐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하거든요. 이것도 제가 자주 쓰는 이모지라 네, 이거긴 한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멋있다.
최근에 이제 V앱을 하다가 들은 말이 있었는데 수빈이 팬이어서 행복하다 이런 댓글을 봤는데 너무 고맙더라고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팬이어서 행복해.
저는 왼쪽이요.
원래는 오른쪽이었는데 최근에는 왼쪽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라면 먹으러 가고 싶어.
야식으로 빙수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디스패치 촬영이 있다고 해갖고 안 먹고 잤어요. 그래서 오늘은 야식으로 빙수를 먹고 자려고요.
일어나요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멤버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말도 그거 같아요.
오늘 뭐 있죠? <laughs> 라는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스케줄을 자주 <laughs> 가끔씩 까먹어가지고 멤버들한테 물어보거든요.
제가 말하기 전에 시작할 때 아 근데 이걸 진짜 많이 하는데 네, 좀 그만 좀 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같은 말을 두 번씩 반복해서요. 뭐, 아니 아니, 몰라 몰라, 아 그거 그거, 약간 이런 식으로.
연준, 수빈 둘 다 못 먹는 게 없어요. 저도 안 먹는 게 없어갖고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수빈이요. 수빈이랑 저랑 가리는 거 없이 많이 맛있게 잘 먹어요. 네.
그건 연준이 형인데요. 연준이 형이나 저나 옷에 관심이 되게 많고 먹고 싶은 것도 항상 비슷하게 말하고 놀고 싶어하는 것도 비슷하고 되게 성격도 비슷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휴닝카이요. 그냥 성격부터 좋아하는 거, 뭐 싫어하는 거 이런 게 거의 똑같아갖고 되게 잘 맞아요.
수빈이요. 가끔 게임을 하다가 뭐 어떤 게 더 어떤 색깔이 더 이쁜 것 같아 하면은 저는 이걸 하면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하고 하더라고요.
저 그 토끼 인형인데 <laughs> 너무 귀여워서 사버렸는데 네, 잘 껴안고 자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쇼핑을 거의 안 해갖고, 근데 올해가 아니고 작년에 산 거긴 한데 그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거든요, 제가. 근데 원래 줄 이어폰을 쓰다가 거의 일주일에 한 번 단위로 계속 잃어버려갖고 다시 사느라 그것 때문에 좀 고생했는데, 아무래도 비싼 걸 사다 보니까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압박감 때문에 지금 그걸 거의 한 1년째 쓰고 있어요.
진짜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정말로 건강하게 무대도 큰 실수 없이 잘 마무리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희 음원 차트 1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해.
올해도 우리 거.
꼭 저희의 해로 만들겠습니다.
작년보다 더 기대되는 해.
2020년이요?
화이팅! 네, 여러분 저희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특별한 인터뷰 어떠셨나요?
모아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TMI를 잔뜩 모아봤는데요.
네, 저희도 너무나도 즐거웠던 시간이었는데 저희 모아분들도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벌써 봄이 찾아왔는데요. 모아분들도 건강한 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